자, 그럼 가을 야구 전망을 한번 해보죠.
네, 어.
뭐, 네, 이게 이제 참 <laughs> 가을 야구 어떻게 될까요, 이거야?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그 포스트시즌 시스템상 상위 팀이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네, 네, 유리하죠. 네,
그 늘 이제 보면은 이제 기다리는 팀들은 아, 제발 좀 오래 가라.
네, <laughs> 다 그렇죠.
힘 좀 다 빼고 올라와라.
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하위권에 있는 팀들은 방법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최대한 연승 달리면서 팍팍팍팍 올라가야지 그나마 길이 생기는 거고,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우리는 삼 위하고 사 위 차이가 엄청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 그렇네.
벌써, 예, 그래도 일단 삼 위라도 해놓으면은 시즌 끝나고 며칠이라도 쉬어요.
어. 음,
근데 벌써 사, 오 위가 거기서 뭐 일 승 일 패 되고 막 이렇게 되면은 이만 입이 이렇게 찢어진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
<laughs> 음, 음.
왜냐면 에이스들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다섯 명의 에이스인 팀은 없어요. 예, 아무래도 한두 명에게 의존도가 강하잖아요.
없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선수를 아끼고 가느냐 못 가느냐 정말 크고, 현실적으로는 저는 챔피언십 가려면 그래도 삼 위가 거의 마지노선이에요.
맞아요, 맞아. 아, 아, 그럼요.
현실적으로.
예. 사, 오 위는 쉽지 않죠, 사실.
예, 삼 위만 돼도 쉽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 위 팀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음, 그렇죠.
엘지 트윈스 절대적으로 유리해요.
예.
유리하고 그나마 도전장 던질 수 있는 거는 역시 이, 삼 위인데 삼 위 팀이 밑에서 올라오는 사, 오 위 팀의 승자하고 붙을 때 얼마냐 고생을 하고 올라왔느냐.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위하고 플레이오프가 붙지 않습니까?
네네.
붙을 때 만약에 지금 한화가 이 위 붙이고 삼 위 누가 올라왔다?
어, 음, 그래야죠.
얼마나 빨리 끝내냐.
네.
예, 빨리 끝내느냐에 따라서 다른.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가, 하, 진짜 한국 시리즈는 제가 볼 때 밑에서 힘을 빼고 올라오니까, 예전에 제가 이제 모 팀에서 예상을 뒤엎고 포스트에 올라가서 아래부터 쫙 치고 올라가요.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야, 이러다가 왜 한국 시리즈까지 가는 거야 했더니 딱 뭐라는지 아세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못 갈 겁니다. 애들이 이제 다 지쳐가지고 몸이 안 움직여요.
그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어, 기세가 좋아요가 아니라 딱 인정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정말 떨어지더라고요.
넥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뭐, 뭐 그렇다고 하죠 뭐.
<laughs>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맞아. 그리고 또 이게 그 페넌트레이스 한 경기랑 포스트시즌 한 경기는 다르잖아요.
네.
예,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다 그러던데, 선수들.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투수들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어, 이 투수가 뭐 내가 한 경기에 구십 개, 백 개는 그래도 던져도 무리가 없는 사람이야.
어, 어, 어.
근데 너무 집중하고 전력 투구를 하니까 벌써 한 오륙십 개만 돼도 한 경기 던진 듯한 피로감이 온다고 해요.
음. 아, 아, 그렇겠구나.
그 타자도 또 집중력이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눈에 불을 켜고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거죠.
어, 네,
쉽지가 않습니다. 예.
네.
음.
뭐 재밌는 얘기 뭐 해, 해주실 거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뭐 가을 야구는 정말 가장 많은 추억을 남기는 야구 팬들에게.
가을 야구 관련해서? 아유, 그렇죠. 진짜 그, 그러니까 특정 팀을 좋아하는 팬들이라면 누구에게나 추억이 있잖아요.
예.
가을 야구에 대한 추억, 맞아요.
그럼요. 특히 이제 본인이 응원하는 팀이 그런 명승부를 펼쳤다.
그럼요, 그럼요. 네. 어. 이겼을 때도 마찬가지고 졌을 때도 또 그 눈물.
영원히 남죠. 예, 눈물 진짜.
<laughs> 뭐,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올 시즌에 과연 어느 팀이 그런 눈물을 흘릴지 모르는데, 정말 저는 이제 지난번에 한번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뭐 메이저리그 포스트 한 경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아, 아, 아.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약간 그런 게 있다면은 뭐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 어 예전에 이제 보스턴, 보스턴 레드삭스가 어 그 밤비노 저지 못 풀었을 때, 그러니까 팔십육 년도 풀지 못했을 때 딱 올라가서, 올라가서 육 차전 끝내면 이기고 평범한 땅볼을 골드글러브를 받았던 일루수가 알을 깝니다.
아, 네. 어. 어. 아, 예, 예. 네. 음. 아, 맞아요.
가랭, 그러니까 떼굴떼굴 굴러오는 게 알을 까고 팔십육 년도입니다.
맞아요. 그냥, 아, 아, 아,
알을 까고 그때 보면 이제 그 언론사, 미국 언론사 중에서 사진 찍는 걸로 상을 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최고의 사진.
네네. 퓰리처상?
예, 퓰리처. 어, 역시 유식하세요.
예.
예.
아유, 대학원 나왔는데, 뭐.
아, 그럼요.
예.
퓰리처상을 받은 사진이 뭐였냐면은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도 어린 시절 생각해 보면은 가다 보면 옛날에 전파상의 동네마다 다 있죠.
<laughs> 네, 네, 네. 어, 있죠, 있죠.
그 티비 틀어놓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 가다가 심지어는 뭐 연속극이라든가 아니면 스포츠 빅 이벤트 뭐 집에 가는 시간 뭐 못 볼까봐 그 앞에 서가지고 막 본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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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미국에서 똑같았어요.
음,
그런 경우 이제 보스턴에서 이거 타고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우승한다, 밤비로 쏜다 하고 있는데 알을 까는데 그 사진 기자 그거를 그 보는 사람들의 그걸 딱 찍은 거예요, 그때.
어, 어, 네, 어, 어,
근데 사람들이 전부 얘기했잖아요. 전부 다 수십 명이서 보고 있다가
아, 아, 그걸 찍었다고?
그거 찍어서 그 장면이 바로 퓰리처상을.
어, 어, 아, 그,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순수한 진짜 경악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 표정이 그 수십 명의 사람들이 그 표정이 고스란히.
어, 어. 야, 그 사진 찾아봐야겠다.
네, 찾아보시면 돼요.
<laughs> 그렇겠네.
팔십 년도 월드 시리즈 한때 하면 진짜로 뭐 연기를 하시니까 잘 아시잖아요.
어, 네, 네.
그런 표정이 진짜로 이건 숨길 수 없는 자연발로적으로.
어, 어, 전체가.
예.
아, 왜 요새는 진짜 맞아. 그런 게, 뭐, 뭐, 이렇게 전파상 같은데, 이렇게 티비 켜놓고, 없죠.
그런 게 없죠.
그, 맞아.
옛날에는 진짜 많았잖아요.
많았는데. 아, 그거 참 재밌는데.
예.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보고 예를 들어서 뭐 복싱 시합 같은 거 하고 그러면 앞에 서가지고 막 이렇게 해줘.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예.
<laughs> 뭐 서로 다 코치지 뭐.
그래서 앞에 좀 거기 좀 앉으시오. 막 이제 이러고. <laughs> 예. 참 서글픈 시절의 얘기네요.
네. 네.
예.
추석이니까 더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뭐 좀 젊으신 분들도 계시고 할 텐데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장담하는데 뭐 한 이, 삼 년, 십 년 뒤에 야 있잖아 그때 말이다 이런 얘기 분명히 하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네.
예.
저희 같은 아저씨들도 저희 그 <laughs> 구독자가 계시겠지만 젊은 분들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음.
<laughs> 네, 어느 순간 말이 많아졌다 싶으면 아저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요. 눈 깜짝할 사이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그 연휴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